유채하의 병맛탐험 병맛연예 리뷰. 오늘 다뤄볼 인물은요, 귀여운 외모와 깔끔한 음색, 그 특유의 캐릭터로 많은 아이돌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인물 윤조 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012년 헬로비너스로 데뷔한 이후 유니티, 또 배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했었는데요. 지금 현재 연예인으로서 크게 눈에 띄는 활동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많은 아이돌 팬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오늘 윤조 씨의 지난 활동 영상을 직접 보면서, 또 오늘은 특별하게도 윤조 씨로부터 직접 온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까지 같이 보면서 윤조라는 인물에 대한 인물 탐구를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아무래도 외롭잖아요.
헬로비너스 시절 주간 아이돌 출연 모습이죠.
그래서 유영 씨가 저를 여보라고 <laughs>
예. 이때 헤어스타일 때문에 바로 다 알아봤어요. 예.
여보!
서로 여보라고 부른다는 증언인데 다른 멤버들은 되게 어색해하고 있습니다.
나 잘라고.
예.
응, 여보.
말도 좀 기괴하게 변해가죠.
아, 저거 안 돼.
고개를 돌린 멤버도 있습니다. 심지어. 직접 육성으로 듣기엔 조금 민망한 개인기죠. 예. 손까지 오그라들었어요. 네, 오늘 뭐해입니다. 예. 윤조 실질적 활동을 시작한 앨범이에요. 비너스 때는 다리 부상 때문에 같이 무대에 서지 못했고, 포미는 오늘 뭐해보다는 조금 인지도가 떨어지지만 많은 아이돌 팬들이 매력 있는 곡으로 기억하고 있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역주행 안 하나 이건? 이때는 헤어스타일 때문에 바로 알아보겠네요. 이 앙칼레 머리. 이때는 뭔가 엉뚱한 이미지도 좀 있습니다. 예. 근데 헬로비너스는 참 안타까운 게 다른 멤버들도 다른 아이돌들과 비교해봤을 때 결코 뒤지지 않는 피지컬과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엄청 큰 인기를 누리지 못했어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참마실래라는 곡입니다. 예, 이 노래도 많은 아이돌 팬분들이 역주행을 기대하시더라고요. 예. 원래 헬로비너스가 폴라리스하고 플레디스 두 회사가 합작해서 데뷔를 했는데 윤조 씨는 이제 폴라리스 소속이었기 때문에 합작 프로젝트 끝난 다음에는 탈퇴를 했습니다. 오늘 뭐해 때보다는 조금 더 이제 부드러운 느낌의 곡을 컴백을 했죠. 예. 보통 헬로비너스 하면 뭐 유영 씨나 나라 씨를 보통 많이 기억하시는데 앨리스 씨나 윤조도 결국 뒤지지 않는 멤버였습니다. 뭔가 차와 느꼈네요. 이게 이제 유니티 첫 오디션 영상이죠. 4년 만에 이제 마이크를 잡았는데 사실 이제 영보트를 받았어요. 예, 탈락이죠.
뭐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너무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제 실력을 못 발휘했어요, 이때는. 예. 이 음색에서부터가 긴장이 느껴지잖아요. 고민은 귀엽다. 이제 탈락했었는데 이제 심사위원들이 한 번 더 가능성을 보자라고 해서 이제 올려줬습니다. 예. 아, 신씨였네요. 신은조. 예. 근데 오랜만에 등장해가지고 많은 아이돌 팬들이 화제를 모았었습니다. 근데 유니티의 끝이라는 시작, 이게 마지막 곡입니다. 예, 마지막 활동곡이에요. 아이오아이의 소나기에 비교할 만한 곡인데 많은 발라드 곡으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아이오아이는 많이 울었거든요, 마지막 콘서트에서. 예. 물론 둘 다 슬픈 일은 맞지만 조금 더 절제된 느낌의 곡과 멤버들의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다른 유니티 노래를 안 넣은 이유는 이현주 씨 편에서 다뤘기 때문에. 고음. 멤버들도 이제 이별을 아니까 너무 슬퍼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이 정리정돈 보이시죠?
네, 유니티 V앱에서 숙소 공개인데요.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예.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놓았고요.
검은색을 되게 좋아한다고. 아, 깔끔한데요.
두 번째는 니트류를 정리했고요.
예. 아, 전부 검은색밖에 없습니다. 예.
그리고 저의 옷장을 연다면
옷장.
저는 어두운 색 옷을 좋아해서 보통 다 어두워요.
얘가 이제 언니즈 하우스죠. 네, 유니티가 숙소를 두 개로 나눠 쓰는데 언니즈 동생들로 나눠 쓰는데 언니즈 하우스 느낌이 약간 <laughs> 아우라가 풍깁니다.
제가 검은 옷을 즐겨 입기 때문에 거의 겉옷들이나 이런 옷들이 다 검은색입니다.
예.
네.
그렇다네요. 예. 아무래도 그렇게 많이 활동하셨던 분은 사실 아니기 때문에 영상을 좀 모으기도 힘들고 또 저작권 때문에 음방 영상 같은 것들은 하나도 못 모았습니다. 근데 오늘은 짧게 끝낸 이유가 정말 서프라이즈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최초로 윤조 씨가 직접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예, 이 메시지에서 헬로비너스 시절과 유니티 시절 가장 본인이 아끼고 좋아했던 노래, 또 이 채널과 저를 위한 응원까지 담았다고 하는데요. 직접 여러분들 파이널 메시지를 보시고 여러분, 네, 지금까지 유채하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Adiós 같은 수작도 안 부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채아님. 윤조입니다. 우선 저는 헬로비너스 때는 오늘 뭐해라는 곡이 지금은 할 수 없는 그런 양갈래와 그런 귀여운 통통 튀는 컨셉이었어서 마음에 들고 기억에 남고요. 그리고 유니티 활동 같은 경우는 넘어 저의 처음이자 마지막 섹시 컨셉이기도 했기 때문에 기억에 남고 그리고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유튜브를 하신다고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긴 하지만 너무 어렵더라고요. 유튜브도 화이팅 하시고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너무 심한데 늘 건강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고마워요. 안녕.